먹뱉 논란으로 큰 화제를 몰고 있는 문복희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해명 영상을 올렸는데요. 하지만 그것을 본 누리꾼들은 오히려 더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? 이십삼 일 자정 문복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과거 햄버거 먹방, 김피탕 먹방, 편의점 음식 먹방이 담긴 한 시간이 넘는 원테이크 형식의 원본 영상을 올렸습니다. 하지만 최근 한 유튜버가 그 영상을 보고 몇 가지 의혹을 제시하였는데요. 문복희는 최근에 올린 해명 영상에 대해 편집본 없는 원테이크 형식의 원본이라는 말을 남겼는데요. 하지만 이와 다르게 편의점 먹방 장면 중 이십삼 분 팔 초 구간의 음소거와 모자이크가 적용되어 있었습니다. 또한 해당 부분에는 이거 다 먹어야 해요? 라는 말이 확인되면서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분노를 금치 못하였는데요. 뿐만 아니라 십팔 분 십사 초 구간에는 이거 바뀌면 안 되니까 라는 말을 내뱉어 가장 논란이 되었던 음식 위치에 대해 사전에 이슈를 만들지 않기 위한 행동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시되고 있습니다. 십만 구독 기념 큐 앤 에이 영상에서 문복희는 직접 자신은 어떠한 회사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습니다. 라고 말을 남겼는데요. 하지만 삼 분 십사 초 구간에는 그거 먹기 전에 입부터 닦는 건 어때? 십칠 분 십사 초 구간에는 주스라도 좀 볼까? 라는 남성의 목소리가 해명 영상에 노출되었으며 십팔 분 십사 초 구간에는 남성의 손이 노출된 장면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. 이에 누리꾼들은 일 인 크리에이터 유튜버로 알고 있었는데 실망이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의 자질을 의심하였습니다. 문복희는 음식 삼키는 장면을 삭제한 이유에 대해 먹방 영상에 삼키는 장면을 넣으면 영상이 지루해져서 안 넣었다라고 해명하였는데요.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먹방이라는 게 먹는 걸 보는 건데 왜 삼키는 게 지루하겠냐? 삼키는 장면이 얼마나 길다고? 라는 말을 남기며 말도 안 되는 억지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외에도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과거 먹방 영상의 원본을 밝히고 있지 않는다는 점, 먹방 영상에서 나온 프랜차이즈 음식의 사이즈가 실제와 다른 점 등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해명이 없는 상황인데요. 해명 영상 이후에도 계속되는 논란에 대해 앞으로 그녀는 어떻게 대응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상으로 잇슈맛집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